이건 지금 이렇게 가볍게 나타낼 수 있잖아요. <clears throat> 맞죠?
네.
근데 실제로 이렇게 안 풀고요. 어떻게 푸냐면 이 코사인 법칙은 알겠죠? 코사인 법칙의 변형입니다. 근데 이건 이등변 삼각형 아닙니까?
네.
그럼 끝났어요. 수선의 발이요.
음.
이등변 삼각형은 수직 이등분 되는 거죠?
네.
끝났죠? 팔분의 이, 사분의 일.
어.
됐나요?
어.
근데 팔분의 이인데 왜 사분의 일이에요? 뭔 소리야, 나 지금 이해 못했어.
약간 나도 이해 못했어.
아, 저 코사인이라서요?
아.
아, 이런 닭대가리 새끼들.
저렇게 하려다가 안 한 것 같아서 안 했는데.
<laughs>
이게 훨씬 빠르죠?
쌤, 그냥 사분의 일이 답이에요?
네.
왜, 왜 답이에요?
코사인 C가 사분의 일이라서요.
네가 답한테 물어봐.
그럼 저 막 사분의 일 해가지고 각도 구하고 막 그런.
아, 그런 건 C가 얼마인지 구하는 거고 얘는 그냥 사분의 일이 정답이에요.
아이, 쓸데없는 질문할 때는 방가시한테 물어봐.
됐어요, 이거?
여기서 이러지 말고.
이해해요?
네.
우와. 쌤, 방가시 애들 중에 승수가 제일 잘한대요.
자, 여기까지 알아들어요?
네.
별거 아니죠?
예.
오케이? 그럼 실제로 한번 어려운 걸 한번 봐보죠. 삼십이 번이요.
음. 우와.